삼십일 일 일곱 시 반 지금 고사리 종근 캐기 작업을 시작하려고 마대를 접고 있습니다. 오늘도 고사리 밭이 품종이 좋습니다. 먹고사리, 완전한 먹고사리 종근입니다. 고사리대가 실합니다. 버석 버석 버석. 고사리대 멀칭은 이렇게 잘 돼야지만 풀도 안 나고 일 년차 관리, 일 년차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풀 관리를 잘 하시면 금방 이래 됩니다. 약간 고사리대 황금빛 색깔이 납니다. 제가 보기에. 포크레인이 아침에 고사리대를 걷어내고 있습니다. 마대를 젓고 있고 오늘도 최선을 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삼십일 일 지금 작업 중입니다. 뿌리도 지금 뿌리가 상태가 좋습니다. 뿌리가 유지하고 문도 많고 이 지금 목고사리 품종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뿌리가 문이 바로 살아 있습니다. 이렇게 문들이 이렇게 다 살아 있습니다. 제가 이십일 킬로그램를 답니다. 고사리 종근이 나오려고 합니다. 나오고 있습니다. 고사리는 나, 고사리가 나오는 거하고 계속 끊으면 나오기 때문에 고사리 모종은, 종근은 분양은 사월 말일 오월 초까지, 초중순까지 분양을 합니다. 고사리 나오는 거하고 관계없습니다. 반입니다. 지금 고사리 뿌리가 너무 좋습니다. 아, 눈도 지금 올라오고 있고요. 뿌리가 좋습니다. 포크레인 작업하고 있습니다. 지금. 작년에 추운 적이 있었는데 그 뿌리가 코코넛 껍질 같이 저런 걸 솎아내요. 저희가 다 손을 보고 이런 껍질들이 안에 뿌리, 이런 코코넛 껍질 같은 것들이 안에 들었는데 이런 걸 다 솎아내고 있습니다.
지각지라고 나보고 쫓아오는 나 언니가 나한테 나 안 사줬잖아. 언니가 없었잖아. 난 성환이 언니한테 따졌지.
이렇게 다 눈이 있습니다. 신뿌리가 약간 눈이 있어요.
근데 나 아직도 지가 한마디도 미안한 모습가
이렇게 마디마디마다 눈점이 있어가지고 눈이 나와요.
모르지.
고사리는 꺾으면 또 나오고 꺾으면 또 나오기 때문에 눈이 번져갑니다. 이렇게.
공부했으면 삼벌 그 멋있게 할 필요도 없고 이미 다 해주고 계속 그래. 그래갖고 지금도 내가 말 안 하잖아. 성우한테 삼벌에 관한 이야기는.
삼월 삼십일일 지금 아홉 시 가까이, 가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종근이 저희가 신뿌리고 오늘 캐는 밭은 뿌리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눈도 이렇게 짱짱하게 붙어 있습니다. 뿌리가 연하고 어린, 어린 뿌리입니다. 오늘 캐는 뿌리는 진짜 일 년근, 일 년근 뿌리입니다. 일 년근 뿌리. 맞죠, 누나?
아,
이게 일 년, 일 년, 일 년 뿌리죠.
일 년에서 이 년 접어드는 거.
음,
이 년.
일 년근이요, 일 년근. 근데 뿌리가 너무 어리다 보니 부드러워서 잘 부러지기도 하네요. 그래도 땅속에 들어가면 다 아물어가지고 잘 자랍니다.